네, 지금 한국 자유투가 선언됐습니다. 우리 이십이 학번, 이십이 학번의 아, 정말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골밑! 아, 한국팀 골밑! 어, 네, 패스미스. 아, 원바운드, 백바운드 판, 원바운드 슛이 거의 백 퍼센트인데 오늘 이제 결승전 마지막이라서 지치기도 했을 것 같아요. 슛 정확도가 좀 떨어지고. 아, 예! 북부 선수 또 잡았습니다. 이십이 학번 자존심. 네, 슛! 다시 한번 기회를. 골밑 슛! 성공했습니다. 우리 유학생팀과 한국 인하대학교 어, 네, 같은 클래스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농구 경기장에서만큼은 양보 일, 한치 양보도 없이, 네, 원바운드 슛! 골인! 네, uk보 선수의 가장 장기인 원바운드 슛입니다. 지금은 지금 영화 촬영장이 아닙니다. 지금 이게 실제 경기인데요. 거의, 아, 네, 뭐 옛날 마지막 승부에 나오는 명장면들 같습니다. 네, 슛! 네, 이십이 학번 골밑. 아, 슛입니다. 슛! 골입니다. 한치의 양보 없죠. 자, 마지막 승자는 누가 될 것인지 끝까지. 네, uk보 선수 또 다시 현란한 개인기와, 네, 정확한, 아, 아, 네, 슛입니다. 네, 장거리 슛! 네, 리바운드. 네, 중국팀, 그러나 한국팀 스틸. 네, 중국팀 끝까지 잡, 지켜내고 있습니다. 정말 프로 선수들 마지막 승부, 젊음의 형. 네, 한국 잡았습니다. 한 키로. 네, 득점! 네, uk보 선수 공격과 수비 그리고 리바운드 대단합니다. 네, 슛! 네, 양보를 하고 있는지 지금 골로 이어지지 않고 있는데요. 네, 아, 반칙인가요?
슛! 네. 아, 지금 후반전 들어와서 지금 슛 성공률이 굉장히 낮아졌는데 아무래도 그 힘들고 지치고 집중력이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네, 슛! 백포트판 맞추고 네, 한국팀 네, 이십이 학번 장거리 슛! 골이! 와, 정말 멋집니다. 네, 아, 안타깝. 네, 지금 현재 사 분 경과되고 있습니다. 사 분, 사 분 경과되고 있는데 지금 한번 게임 스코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게임 스코어 이십오 대 이십일, 이십오 대 이십일입니다. 지금 이십오 점으로 이십일 점을 리드하고 있는 중국 선수. 네. 네, 우프 선수 원바운드 슛! 골인! 거의 그림과 같은 어, 슛인데요. 뭐 이것은 뭐 넣었다면 골이, 네! 아, 네, 반칙이었나 봅니다. 네, 한국 팀에서 자유투 선언됐습니다. 네, 지금 현재 인하대학교 이천이십이 년 유학생 주관 어, 농구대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농구대회 결승입니다. 결승. 네, 슛! 골인! 네, 뭐 넣었다 하면 거의 던지면 들어가는 골입니다. 네, 우프 선수 슛! 오픈 슛! 네, 그림같이 뭐 아주 그냥 스무스하게 미끄러지듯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십이 학번 자존심. 네, 골밑 슛! 골인! 네, 우열을 가릴 수 없을 만큼 굉장히 박진감도. 네, 슛! 아, 다시 한번 슛! 꼬꼬꼬! 아닙니다. 네, 다시 중국 유학생. 네, 터치. 네, 약간 타임아웃. 네, 작전 타임입니다. 작전 타임. 각 팀에서 이제 작전을 좀 피, 필요도 하기도 하고 또 약간의, 약간의 휴식. 아, 정말 양팀 양보 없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정말 멋집니다. 이런 젊음이 있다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 또 이런 젊음을 함께 나눌 수 있다는 게 너무 멋집니다.
우리 한국 팀에서도 지친 기색이 여색이 아주 그냥 짙고요. 또 중국 팀에서도 정말 결승까지 올라오면서 많은 경기를 했는데 어, 이제 마지막 마지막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중국 유학생들이 또 유학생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또 많이 왔고요. 한국 유학생들도 네, 한국 팀에서도 많이 왔습니다. 네, 지금 현재 스코어가 이십칠 대 이십삼, 오 점을 리드하고 있는데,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오 분 지금 지났거든요. 그럼 한 칠 분? 칠 분 남았네요.
네, 이제 마지막 남은 시간까지 정말 죽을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는 우리 선수들, 어, 최고입니다. 최고.
안녕하세요.
네, 스코어를 또 수고하시죠. 네. 네, 다시 게임 진행됐습니다. 네, 우포 선수. 네, 슛! 백포트파! 아. 네, 한국 이십이 학번의 자존심. 슛! 아, 네. 롱패스. 네, 다시. 네, 페이크. 네, 골을 또 중국에 잡았습니다. 네, 우포 선수. 제가 이름을 한 사람밖에 모르기 때문에. 네, 우리 한국팀의 실. 아, 네. 아, 아, 네, 또 그렇지만 끝까지 공을 잡아냈습니다. 네, 정말 뭐 패스도 멋있고, 또 슛도 멋있고, 또 리바운드도 멋있고, 드리블도 멋있고. 네, 심판도 정말 명확하게, 정확하게 아, 스쿼드를 자유투. 제가 이 영상 촬영 때문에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있는 것을. 네, 리바운드 다시 한국 팀으로 들어갔습니다. 다시 롱슛! 골이! 깨끗한 골입니다. 아, 제가 이렇게 흥분하면 안 되는데 흥분하네요. 그래도 너무 멋지고 너무 잘하고 있어서 즐겁습니다. 네, 트라이 골밑 슛! 뭐 우리 선수들 지금 마지막 이제 마지막 투혼을 하고 있는데요. 네, 저거리 슛! 골인, 골인, 골입니다. 슛! 네, 야, 리바운드에서 약간 밀리고 있네요. 아웃입니다. 아, 네. 자, 우리 선수들을 위해서 화이팅, 화이팅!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지금 현재 이곳은 인하대학교 농구 경기장입니다. 인하대학교 농구 코트의 경기장에서 인하대 유학생회, 인하대 유학생 국제 경기, 네, 원바운드 터치. 아, 정말 제가 이름을 정확히 모르는데, 네, 슛! 네, 리바운드 다시 우포 선수. 네, 슛! 골인! 네, 던지면 들어가네요. 또 다시 한번 한국 선수 들어갔습니다. 네, 지금 어, 막상 막하 또 뭐 주거니 받거니. 네, 슛! 안타깝습니다.
Our our score. Now our score.
현란한 개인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장거리 슛! 골인! 슛! 노골입니다. 아, 이제는 이 점 슛, 이 점 슛, 이 점 슛! 골입니다. 네, 지금
别在场上换人。操，他那么大情绪，还他妈在场上换人。
지금 일 대 일. 네, 지금 이제 장거리 슛을 하게 되면 이 점을 득점을 하기 때문에 장거리 슛도 지금 굉장히 열심히. 네, 슛! 골인! 지금 이제 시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모든 선수들 네, 반칙, 반칙, 네, 반칙. 아, 지금 선수들이 격해지고 있는데요. 선수들, 아.
你打这个我就不打，你打这个打。
슈!
没事吧？没有我们的球，我们这打着脸了都没有犯规，都打着脸了。어떤 어떤 상황이에요? 어떤 상황이에요?
방금 공을 맞아가지고 괜찮냐고 물어보려고. 볼 소유권이 이쪽이었어요. 볼이요?
왜? 왜? 왜?
근데 아까 그 마, 마, 그 마지막에 잡은 사람이 누구예요?
우리 팀, 우리 팀 그 친구예요.
양팀 터치를 해가지고
光头这不犯规啊！我们谁拿着球
골텐딩은 볼이지.
专业专业专业专业。
일단 일단 이게 파울이 아니고 네, 파울이 아니어도 마지막으로 공을
그러니까 교체 터치를 서로 했는데 그러고 나서 볼이 이렇게 찔러서
네, 잠시 지금 심판들도 판독하기 힘들 정도의 어려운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아, 공이 사람을 맞고 또 맞고 다시 튀어나가고.
아, 그러면 가위바위보 해야죠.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야죠. 네. 이쪽부터 공격하고.
没有，最后是打着球了，然后他们
그냥 파울이 아니야. 그냥 공을 맞아가지고 우리 선수 상대를 배려하려고 배려하려고. 아, 알겠어요. 한번 그 뭐야 가위바위보.
아, 수비만 하자, 수비만! 네.
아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你上，你上，杨宇卫上。
좋아, 수비만 하자, 수비만.行行。哎，一会儿给他穿个火锅。来球，没几分钟了。
往里头走。
네, 지금 현재 삼십일 점씩이 다 넘어가고 다시 지금 어, 스코어판이 삼 대 이인데요. 실질적으로는 삼십삼 대 삼십사가 맞습니다. 네. 네, 저...
땡겨!